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 차량입니다. 이천십오 년 일월식으로 약 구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 차량입니다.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이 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paddle shift, 핸들 리모컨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구만 삼천구백칠십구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